와,
하늘 찍는 중. 아, 근데 말이 안 되게 덥다.
이상한데?
진짜?
시원하겠다.
음.
타이거. 이번 편은 베트남 특집입니다. 어때, 쌀국수는?
맛있어.
맛있어?
응. 사진? 뇨끼. 뇨끼. <laughs>
여러분, 열차가 운행 중에 부득이 급정차할 수 있으니 객실 안에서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으시기
이거 내 거야?
내 거야.
바랍니다.
저번부터 고민 고민하다가 드디어 샀네. <laughs> 이거 저번 주에 산 거 드디어 뜯습니다. 오.
아니.
오케이, let's go!
또 만났네요. 또 보네요.
오늘 이열치열, 오늘 이열치열 조지러 갑니다.
어, 길이 아닌 것 같은데. 차가 이렇게 지나가요. 근데 이 오빠가 여기로 가야 된대요.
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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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차가 이렇게 지나간다고요.
찾나! 예상치 못한 웨이팅.
너무 많아, 사람이.
응, 나 살면서 여기 웨이팅 처음 해보네.
나 때문인가 봐. 사랑.
나는 싹다.
오늘 살면서 처음 오는 동네. 같은 부산인데도 뭔가 좀 느낌이 다르네.
여행 온 거 같은데?
그래?
그렇다고. 헤이! 와, 우리 어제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어. 오레오 맛있고 크림 맛있고.
귀여워.
응. 우와. 아, 배 터지겠다.
아, 진짜 배 터진다. 와, 우리 조금 오버했다.
너무 잘 먹었다. 오늘 쇼핑 대성공.
둘이 합쳐서 한 이십만 원 쓴 거 같아.
진짜 체감상 삼십. 아니, 오늘 근데 다 응대해주시는 분들 다 너무 친절해 주셔, 하셔가지고 좋더라.
맞아, 맞아.
하나 살 거 두 개 샀습니다. 근데 어떻게 저길 가볼 생각을 했대? 야, 짬뽕빵이 진짜 맛있어 보이네.
맞지?
어. <laughs> 아, 이거 탕수육이 안 돼가지고 이것만 시켰습니다. 소금빵 let's go!
Let's go!
또 재현이가 맛있는 소금빵집 찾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
가보입시다.
페퍼 그라인더 도착. 후추라떼를 파는구나. 와우. 페퍼 그라인드 망함. 아, 오늘 되는 게 없네. <laughs>
진주피시 찌기네.
여기 재윤이가 텐동 맛집이라고 했는데 오늘 가려고 했는데 어 쉬네요. 여기 또 재윤이가 자주 애용하는 무한 리필집 왔습니다.
에용 에용.
애용 애용. 이야, 맛있게 잘 굽네.
아, 하고.
오케이.
썸네일.
썸네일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동네가 뭔가 이쁘다. 조용하고 좋다. 양산 쓰는 남자 김재윤. 오, 뭔데? 뭔데?
오.
오. 오늘 가는 카페 뭐 그냥 진주 뭐 다, 다 돌아다녔는데.
색이 좀 예쁜데?
마음에 드나?
응.
오늘 해질 때까지 얘기하고 이제 집으로 가나?
강변.
아, 맞다 맞다 맞다. 그 진주교?
남강.
남강?
응.
오케이, 글로 갑니다.
갑니다. 오,
또 길아 못 참거든. 또 반전이 있거든 내 거는. 피스타치오 맛.
뭔데?
와, 이런 데가 있어. 오호, 근데 카메라로 보니까 좀 무섭게 생겼네. 오, 대나무에 막 빛이 막 비치네. 오늘은 어제 실패한 페퍼 그라인드 혼자 가고 있습니다. 그 캐치 테이블 해야 된다 해가지고 했는데 칠십 번대 이후로는 뭐 빵이 품절이라네요. 근데 내가 백팔 번이라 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집으로 갑니다. 네, 더워서 밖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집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재윤이가 또 추천해준 국밥집 있는데 이제 이열치열 느낌으로다가 국밥 먹으러 갑니다. 어, 이거 재윤이 집 근처라서 또 금방 왔네요. 아, 국밥 맛있게 먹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다행히 웨이팅이 없었는데 내 뒤로 사람들 갑자기 막 와가지고 자리도 많이 차고. 아, 재윤이 기다린다고 진짜 지루해 죽는 줄 알았다.
거짓말 치지 마라.
아, 찐! 이제 재윤이 합류해서 그 텐동집. 오! 오씨! <laughs> 텐동집 가기 전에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피씨방에서 또 게임 좀 하다가 텐동집 가고 오늘 하루 마무리. 아, 와 이리 크노? 피씨방 아이스티 못 참지 왜 참노.
음.
이제 피씨방 끝나고 가려던 저스트 텐동 먹으러 갑니다.
저때.
저텐 저스트 텐동 떨리는구만. 오!
음.
큐알로 스캔하고 주문해야 되는데 재료 없는 게 좀 있어가지고 큐알로 바로 보는 게 편할 듯 합니다. 어, 재윤이가 극찬한 장국 어떤데? 아니, 생각보다 맑은데 얼큰한 맛이라 해야 되나? 뭔가 진짜 딱 진짜 맛있는 맛. <laughs> 가기 전에 시간 애매하게 남아서 카페 왔습니다.
커피 한 잔의 여유.
여기야 이 층도 있어.
아, 또 뭐 차 배터리가 방전이 된 줄 알았는데 그냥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고기가 또 있으니까 아, 이 더운데 무겁게 들고 집으로 갑니다.